져서 순교정신이 생활화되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진주 순교자 정창문 안토니오는 아까 여기서 잠깐 보셨겠지만 삼 년 동안 신앙생활을 하고 사 년 만에 순교했습니다. 아내의 근거로 신자가 됐고 아내의 근거로 순교까지 하게 된 위대한 순교 복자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던 것도 우리 진주 경남 지역의 자랑이고 우리는 그 순교자들의 영광스러운 자랑스러운 후손들로서 순교 정신에 입각해 살아가는 것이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기 오신 관객 여러분, 오늘 저녁에도 공연이 있을 텐데 이분들이 녹초가 돼가지고 지금 힘이 없을 겁니다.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보내주시고 공연 잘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세 분 모두에게 감사드리면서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이분들요, 정말 힘이 하나도 없을 거예요. 다리 힘 다 풀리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우리 출연진분들 소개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뜨거운 박수를 보내셔야 저희가 이 부 공연을 멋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진주 연합성가단과 서울 로사리오 성가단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인사해 주세요. 네, 순교복자 정창문 안토니오님 역할의 옥동성당 김영철 디모테오 씨입니다. 어디 계세요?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제가 박수 소리로 팬들이 얼마나 왔는지 확인이 될 거예요. 네. 신부님하고 네, 악수하시고요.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이분은 저보고 항상 예쁘다고 해주셔서 박수를 더 받으셔야 돼요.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laughs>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아내 역을 해주신 비성대 동종성당의 소프라노 강나루 글라라입니다. 아, 또 예쁘게 한복을 입고 오셨네요. 워낙 예쁘셔서 메이크업 안 하셔도 정말 예쁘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네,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 역할의 김한설 야고보 씨입니다. 어디 계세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희 출연자 중에서 가장 잘생기신 분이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포도대장 역의 변창균 안드레아 씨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디 계세요? 네. 그리고 아, 장구를 정말 신명나게 쳐주셨어요. 장구의 이난영 마리안나 어디 계세요?
아, 꽃다발도 오네요. 네. 그리고 어, 반주자입니다. 가좌동 성당의 차영아 데레사님, 신암동 성당의 김효원 마리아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 신부님의 까다로운 롤도요, 다 받아주신 분들이에요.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부부 순교자 역의 독일 베를린에서 활동하고 있는 소프라노 김한나 엘리사벳과 테너 김경호 요셉입니다. 어디 계세요? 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분이 멀리서 오셔가지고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네, 한국 천주교회 설립 선구자 이병 역의 바리톤 김승유 베드로 씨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디 계세요? 네, 앞으로 나와주세요. 걸어오는 모습에서 이미 근엄하고 장엄한 모습이 느껴집니다. 자, 그리고 순교자 칸타타 진주 공연의 총책을 맡으신 준비위원장 임성진 세례자 요한 신부님이십니다. 이번에는 무대로 꼭 나오셔야 저희가 박수가 끊이질 않습니다. 그래야 다음 무대 진행할 수 있어요. 나오실 때까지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임성진 신부님 빨리 나오세요. 어디 계세요? 숨지 말고 빨리 나오세요. 자, 어, 밖에 계세요? 나가셨어요? 어디 계세요? 빨리 나오세요, 신부님. 제가 봤습니다. 거기 계신 거. 빨리 오세요, 신부님. 신부님, 제가 봤어요. 거기 모서리에 계시죠? 어떨까? 나올 때까지 박수 칠까요, 계속? 박수 더 크게 쳐주세요. 저기 숨으셔서 안 나오시네요. 보기와 달리 부끄러움 많으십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 정말 고생 많이 하시고 정말 저희들의 아버지 같으신 분이십니다. 어, 순교자 칸타타의 대본, 작곡, 지휘를 해주신 이종철 베난시오 신부님이십니다.
좋은 사회를 해주신 우리 여민 아가씨 큰 박수로 감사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멋진 사회를 통해서 빨리 시집가길 바랍니다. 우리 금관 사중주 나가셨나요? 네, 오늘 좋은 금관을 들려주신 진주 시향 멤버들이십니다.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음, 많은 분들이 오실 줄 모르고 어, 뜻밖의 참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조그만 노래 선물을 어, 준비를 했습니다. 어, 너무 많을지 모르지만 노래 부르면서 여러분들의 반응을 보고 하나를 줄일까 말까 생각 중에 있는데, 네, 성가 네 곡을 노래할까 합니다. 첫, 첫째 노래는 성가는 거룩해야 한다 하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놀라우신 주님 은혜라는 노래입니다. 아주 거룩하게 부르는 노래입니다. 두 번째로는 성가는 그 노랫말이 하느님 말씀이 최고이다. 그걸 알리기 위해서 주님은 나의 목자. 시편 이십삼 번에 있죠, 그죠? 예. 노랫말은 하느님 말씀이 최고의 가사이다 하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주님은 나의 목자. 세 번째 곡은 우리 성가를 우리 가락으로 불러도 참 좋다 하는, 그래서 풍악을 울려라 하는 노래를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성가가 아니고 여러분들 가시는 걸음걸음마다 꽃비 단비 내리십시오 하는 그렇게 비는 마음으로 마지막 이별의 노래, 제목은 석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네 곡을 스트레이트로 여러분들에게 선물해드리고 돌아갈까 생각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